해외 선물 거래소를 통해 매매를 즐기고 계신 당신의 코인 중 3분의 1, 이미 거래소가 그리고 당신의 레퍼럴 파트너가 가져갔습니다. 이거 모르고 거래하면 수익이 아니라 거래소만 부자됩니다. 매매 빈도 높은 트레이더일수록 연간 수수료가 수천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당장 테더맥스 셀퍼럴을 시작하지 않으면 환급 가능한 수수료는 남의 것이 됩니다. 수익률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거래 수수료 절약입니다. 그 핵심에 있는 게 바로 테더맥스 셀퍼럴이죠. 테더맥스는 단한 번의 사고 없이 지금까지 누적 천억 원 이상을 환급하며 안정성과 신뢰를 입증했습니다. 단순히 거래하는 것을 넘어 수수료 절감 혜택과 추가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나 댓글 링크로 접속, 이메일 입력, 추천인 코드 56 확인 후 가입하세요 이 추천인 코드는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 원하는 거래소 선택 시 아니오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가입 후 KYC 인증을 마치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UID를 꼭 입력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모든 거래 수수료를 빠짐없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5bit OKX 등 거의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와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맥스 그 어떤 인플루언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빙객스 60% 맥시 60%, 비트겟백 17%, OKX 60%, 바이비트 65%, 리베이트 환급까지 국내 최대 독점 환급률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거래소 이벤트 팀 구성, 자체 증정금 이벤트, 매일 진행되는 코인뽑기 등 놓치기 쉬운 혜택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바로 쉽게 댓글 링크로 접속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목소리>